안녕하세요, 제논입니다. 네, 오늘은 얼음을 준비를 했어요. 제논이 이걸 왜 준비했냐? 오늘은 이 얼음하고 관련이 있거든요. 바로 이 제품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초코에몽 드링크라고 해가지고, 원래 초코에몽이 그 초코 우유잖아요. 그 초코 우유가 드링크로 나와가지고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준비를 해보게 되었습니다. 시원하게 먹으면 더욱 맛있는 초코에몽 드링크. 그럼 한번 마셔보도록 하죠. 일단은 얼음을 한번 까볼게요. 오, 언제 봐도 개봉하는 소리는 역시 신선하네요. 자, 초코에몽을 따라 보도록 할게요. 자, 초코에몽을 여기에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색상은 진짜 초코 우유 색깔이에요. 자, 일단은 카페에서 온 느낌을 살려야 되니까 일단은 자, 케이스에 딱 씌워놓고 빨대를 탁 꽂고, 이야, 그림 좋죠? 네, 초코에몽 드링크입니다. 자, 한번 마셔볼게요. 음, 그냥 초코에몽 맛인데 약간 용량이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초코에몽 같은 경우에는 우유가 조금 작잖아요. 그거를 조금 더 크게 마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네요, 지금. 그냥 음료수량이 늘어난 초코에몽 맛이에요. 네, 초코에몽 고유의 맛은 그대로 전해지고 거기에 그냥 약간 정량이 추가됐어요. 그러니까 정량보다 더 많은 양의 음료수가 들어가 있어요.
네, 이 정도로 많은 양의 음료수가 들어있습니다. 원래 초코에몽은 팩에 들어있잖아요. 그 팩이 아니라 봉투 한가득 들어있습니다. 기존 고유의 맛은 잘 살렸네요. 똑같아요, 맛은. 달콤하니 좋네. 어, 괜찮네요. 초코에몽 같은 경우에는 술 마신 사람들이 조금 자주 찾는데요. 왜냐면 술을 마시면은 단게 땡기거나 약간 땡, 당기는 경우가 있어요. 약간 단 음식이라던가 약간 뭔가 안주거리 될 만한 거를 찾게 되는, 그게 술이 가진 본능이거든요. 근데 술 마신 사람들 대부분이 초코에몽이라던가 숙취해소제를 찾는데요. 근데 초코에몽도 찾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사실 소문으로만 들어가지고 자세한 건 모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술 마시는 사람이다 보니까 초코에몽을 술 마실 때 마신다 잘 모르겠네요. 저는 술 마실 때 초코에몽을 마셔본 적이 없거든요. 개인적으로 안주를 자주 먹지 초코에몽은 마셔본 적이 없어서 그 느낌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아마 초코에몽 맛은 똑같겠죠? 술을 마셔도 안 마셔도. 달콤한 코코아 맛 우유. 달콤하니 딱 좋네. 이게 얼마냐? 음, 한, 네, 천오백 원 정도 하네요. 네, 천오백 원 정도 하는 초코에몽 드링크입니다.
그리고 이게 천오백 원이고 이 얼음 통이 얼음컵이 아 얼음통이래. 얼음컵이 천 원일 거예요 아마. 그 중에서 약간 작은 걸로 샀거든. 그러니까 조금 가격이 싸죠. 기준에 따라 달라요. 진짜 큰 얼음 있잖아요. 진짜 큰 얼음은 오백 원에서 천 원 조금 더 올려가지고 판매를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진짜 초코에몽 맛 그대로 전해지는 맛이에요. 아, 좋아! 대나무 헬리콥터! <laughs> 뭐라는 거야. 에이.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도라에몽 컨셉이 아니다 보니까 좋아! 대나무 헬리콥터! <laughs> 어색하구만. 어우, 맛 좋네요. 네, 오늘은 한번 초코에몽 드링크를 한번 마셔봤는데요. 생각 의외로 그 팩에 들어있는 초코에몽하고 비슷한 맛을 잘 살린 맛이라서 좀 놀랐어요. 네, 맛이 비 똑같아요. 거의. 거의 맛이 똑같은데 음료수 양이 추가됐다. 그 차이인 것 같습니다. 아, 아무튼 재미, 맛있게 마셨고요. 정말 초코에몽 그 고유의 맛이 느껴져서 놀랐던 맛입니다. 달콤하면서 코코아 맛도 나는 초코에몽. 네, 오늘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제노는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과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빵.